지난 오십 년 동안 국토지리정보원은 우리 국토의 무한한 가능성을 탐구하며 국가 발전에 기여해왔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지리연구소 설립을 시작으로 천구백육십삼 년 대한민국 높이의 기준인 수준원점을 설치하였으며 천구백육십육 년에는 네덜란드와의 한화협동 항공사진 측량 협정을 통해 우리나라가 독자적으로 지도 제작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천구백칠십사 년 국토 측량과 공간정보의 현대화 임무를 수행하기 위하여 국립지리원, 현 국토지리정보원이 출범하였습니다. 전쟁 이후 황폐화된 국토를 재건하기 위하여 이병칠 초대 원장을 필두로 측량의 기초를 다졌습니다. 아울러 국제사회로 진출하기 위한 발판으로 천구백칠십사 년 제일 회 한일측지협력회의를 개최하였습니다. 이어 천구백팔십오 년 서울에서 경기도 수원으로 청사를 이전하며 국가 측량의 기준이 되는 경위도 원점을 설치하고 우리나라 측량의 상징인 김정호 동상을 건립하였습니다. 국토지리정보원은 고속도로, 교량과 같은 대규모 인프라 건설 시 정확한 측량을 실시할 수 있도록 국가기준점을 복구하고 지형도를 제작하여 국토 발전을 견인하였습니다. 국토지리정보원은 천구백구십오 년 제일 차 국가지리정보체계 구축 기본계획의 중추기관으로 위성기준점을 설치하고 전 국토에 대한 지형도 전산화를 이뤄냈습니다. 이십일 세기 지식정보화 시대를 맞이하여 국토공간정보 인프라의 중심기관으로 다시 태어나기 위하여 이천삼 년 국립지리원에서 국토지리정보원으로 명칭을 변경하였고, 지도의 역사와 전통을 후대로 계승하고자 이천사 년 국립지도박물관을 개관했습니다. 우리 국토를 전 세계로 널리 알리고자 영토와 역사, 자연환경, 인문환경을 총망라한 국가 공식기록물인 대한민국 국가지도집을 발간했습니다. 우리 국토에 머무르지 않고 극지역 기초과학 연구지원과 국제사회 영향력을 확대하고자 남극의 기준점을 설치하고 지도를 제작하였으며 지명을 제정했습니다. 마침내 대한민국에서 유엔지지아이엠 창립총회를 개최했습니다. 그동안의 성과가 결실을 맺는 귀중한 순간이었습니다. 우리나라 공간정보기술의 우수성을 알림과 동시에 글로벌 리더십에도 강한 인상을 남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국토지리정보원은 더 넓은 세상, 우주로 나아가기 위해 우주측지관측센터를 설립하고 지속적인 공동관측을 통해 밀리미터급의 우주측지 기술을 도입하였으며 이천십오 년부터 자율주행차 상용화 지원을 위해 정밀도로지도 제작에 착수하였습니다.
더 나아가 이천십구 년 국토위성센터를 설립, 이천이십일 년 국토위성을 발사하여 공간정보의 영역을 우주로 넓혀가고 있습니다. 아울러 국토지리정보원은 모든 국민이 지도 활용에 소외되지 않도록 시각장애인과 색각이상자를 위한 지도를 제작하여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우주측지관측센터와 국토위성센터를 필두로 측지 영역을 우주로 확대하였고, 정밀도로지도, 삼 차원 입체지도를 구축하여 디지털 트윈 국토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국토지리정보원은 다음과 같은 목표를 가지고 공간정보의 미래를 준비하겠습니다. 지능형 센서, 에이아이와 같은 신기술을 지속적으로 도입하고 신뢰성 있는 고품질 공간정보를 구축하여 현실 세계를 반영한 공간정보를 구축하겠습니다. 모든 공간정보 데이터가 유기적으로 연계될 수 있도록 공공과 민간에 생산하는 공간정보 데이터의 표준화를 선도하고 클라우드 기반 플랫폼을 조성하여 공간정보 기반 상호연계 체계를 강화하겠습니다. 다양한 공간정보 서비스 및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통해 사회적 가치 창출, 환경 모니터링, 재난관리 등 지속 가능한 발전을 지원하는 사용자 맞춤형 공간정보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공간정보 데이터 접근성을 높여 산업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데이터 공유와 활용을 위한 정책을 수립하고 제도를 개선하여 투명한 공간정보 거버넌스를 구축하겠습니다. 초연결, 인공지능 등 아이티 기술의 발전으로 우리 사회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사 차 산업혁명 등 첨단 융합기술 기반 산업을 선점 주도하기 위한 국가 간 경쟁이 어느 때보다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국토지리정보원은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디지털 공간정보 선도기관으로 역할을 해나가겠습니다.